아주 작지만 빠르고 슈팅이 정확한 쿠티뉴를 닮았군요. 김재현 선수. 이어서 삼십일 번 홍성민 선수입니다. 닉네임은 에딜송입니다. 에딜송. 에딜송은 브라질의 대단한 또 이 골키퍼죠. 네. 자, 이 학년 학생이 입장을 모두 했습니다. 네, 에딜송까지. 자, 자, 가운데로 조금 올까요? 가운데로 이 학년 학생이 제일 많죠. 네. 자, 자, 차렷, 경례. 네. 자, 뭐 우리 구단주께서 이제 선물을 준비하고 있는데, 어, 눈에 띄는 선수는 저는 요 선수예요. 십구 번. 어, 눈에 띄어요. 어디서 봐도. 이름이?
김동현이요.
어, 닉네임은?
카푸요.
카푸. 카푸가 누군 줄 아니?
네.
어떤 선수예요?
전설적인 선수.
오, 맞아요. 브라질의 오른쪽 수비를 담당했던 전설적인 선수 카푸가 있는데, 오, 그걸 아는구나. 여러분, 부모님들 뭐 하십니까? 네, 박수를. 네. 혹시 부모님 어디 계세요, 부모님? 아, 엄마는 아마 카푸를 모르실 거야. 카푸에 대해서 소개 좀 잘 해주고, 카푸처럼 좋은 선수가 되세요. 각오 한마디 할까요?
열심히 할게요.
화이팅! 네. 자, 우리 내년에 우리 이 학년 학생들 아마 더 많이 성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서석과 들어갈 때는 저쪽부터 서석과 구단주에게 인사하고 선물, 선물 안, 안 받아가면 손해잖아, 그지? 준다는데 뭘, 그지? 받아가야지.
네.
어, 근데 엄마한테 주는 게 아니고 너 옷이야.
네.
어, 그래? <laughs> 자, 우리 차렷 경례. 네, 자, 우리 서석과 대표께서 선수들에게 네, 선물 전달해 주시고, 네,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대단합니다. 이렇게 이 학년 학생들까지. 네. 원래 다른 팀들은 이렇게까지 이런 그것이 없는 걸로 좀 알고 있는데, 보경FC 역시 그 앞서가는 클럽팀은 좀 다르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부모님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마 선수들이, 선수들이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어, 제가 그 프리미어리그 중계 때문에 이제 그 영국에를 이제 몇 번 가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맨유의 그 올드 트래포드하고, 어, 리버풀의 그 안필드를 가보니까 선수들이 그 어렸을 때 그 좋아했던 그 이제 사진부터 아주 그 역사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경에프씨도 나중에 보경에프씨 클럽하우스를 아마 우리 서석화 대표가 짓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오늘 서석화 대표한테 그 부담 한번 주죠 뭐. 네, 그래서 나중에 보경에프씨 클럽하우스가 만들어지면 이런 그 사진 잘 전시해 놓으면 역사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남이 만들어주는 것이 역사가 아니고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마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올해 보세요. 졸업생 환영회도 있지만 신입생 환영회입니다. 보경에프씨의 일 학년으로 이제 온 신입생들을 만나는 시간인데요. 이거 음악 좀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일 학년들이거든요. 네. 자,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음악, 아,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네. 좋은 음악을 선곡하셨어요. 네. 자, 일 학년 소개를 하겠습니다. 일 학년 이십오 번 최성윤 선수입니다. 신정초등학교를 졸업한 최성윤 선수 등장하세요. 네. 여러분, 우리 성윤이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정초등학교를 졸업했고요. 이어서 이십육 번 주우찬 선수입니다. 부천 유나이티드에서 운동을 했었던 주우찬 선수가 이번에 일 학년 신입생이 됐습니다. 이어서 이십팔 번 서은강 선수 입장. 계양 유소년 클럽팀에 있었던 서은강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십구 번 신현석 선수입니다. 역시 계양 유소년 클럽팀에 있었습니다. 신현석 선수 입장하세요. 네, 신현석 선수. 삼십 번 최기영 선수입니다. 계양 유소년팀에 있었던 최기영 선수 입장. 네. 이어서 삼십이 번 이헌준 선수 역시 계양 유소년팀에서 왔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이현준 선수. 이어서 삼십삼 번 조희성 선수입니다. 역시 계양 유소년팀에서 왔습니다. 조희성 선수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십사 번 연수구청에서 온 정민혁 선수가 신입생으로 왔습니다. 정민혁 선수 환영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십오 번 연수구청에서 온 정수호 선수를 소개합니다. 우리 수호에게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일 학년 신입생입니다. 연수구청에서 온 이지민 선수를 환영합니다. 이지민 선수. 이어서 삼십칠 번 연수구청에서 온 김준영 선수 입장. 우리 준영이에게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삼십팔 번 연수구청에서 온 옥서준 선수입니다. 우리 서준이에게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역시 일 학년 신입생 계양 유소년팀에서 온 삼십구 번 이시율 선수를 소개합니다. 이시율 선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그리고 성남 서초등학교에서 온 사십 번 장희준 선수를 소개합니다. 장희준 선수 축하합니다. 환영합니다. 끝으로 사십이 번 이태성 선수입니다. 계양 유소년팀에서 왔습니다. 이태성 선수 환영합니다.
네, 우리 태성이까지. 네, 태성이까지 다 입장을 했죠. 자, 이쪽으로 조금 올까요? 네, 그 정도. 네. 자, 조명은 조금 이제 좀 밝혀주셔도. 네. 자, 아저씨 얼굴 이상하게 생겼니? 자꾸 왜 날 봐? 앞을 보세요. 차렷! 형님. 네. 자, 그리고 이제 한 명, 어, 남안드레이라는 선수도 입단을 했는데요. 바로 그 이 만수 북초등학교가 오늘 송년회가 겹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피치 못하게 그 선수는 이 자리에 참석을 못했는데 남안드레이 선수까지 일 학년 학생이 보경에프씨 유니폼을 이천이십 년에 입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신입생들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번에는 눈에 띄는 선수가 엄마의 센스가 돋보이는 파마를 했네. 이거는 엄마의 작품이지 얘의 작품은 아닐 거예요. 네. 자, 이름이?
이원주요.
어, 헌준이 계양유소년팀에서 했어요?
네.
포지션은?
왼쪽 수비요.
왼쪽 수비. 자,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어, 없어요.
그러면은, 어, 가장 좋아하는 팀은?
없어요.
그러면 헌준이가 입단한 팀 이름은?
보경 에프씨요.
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혹시 부모님 오셨습니까? 부모님 헌준이? 부모님, 어, 그 파마는 엄마의 권유였었죠? 아, 본인이 원했어요? 와, 이런 센스쟁이. 네. 아, 별명이 하석주예요? 오. 자, 그 정도로 우리 일 학년들. 차렷! 자, 이번에 일 학년들은 그냥 들어가면 밋밋하니까 아저씨가 보경에프씨 하면 오른손을 들고 화이팅을 한번 하고, 오, 많이 해봤구나.
네.
어디서 해봤어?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한번 해본 거예요. 네. 자, 보경에프씨 하면 오른손, 여기에 꼭 왼손 드는 선수가 있어. 그 선수는 선물 안 줘요. 자, 오른손 준비. 자, 보경에프씨 화이팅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보경에프씨! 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왼쪽으로 이동해서 네, 자리에 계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일 학년들까지 제가 소개를 했습니다. 아, 근데 이 유니폼, 이 트레이닝복을 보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탐이 나네요. 이렇게 멋진 유니폼을, 반장님. 저는 키가 백칠십이고 몸무게는 육십팔이에요. 예, 보경에프씨 하여튼 제가 좋아하니까 어, 탐이 나네요. 아주 멋진데요. 네. 사실은 운동선수들이 이제 운동장에서 그 이 아이덴티티를 느낄 때가 이제 유니폼하고 동료들하고 이렇게 같이 경기할 때 이런 여러 가지 상징물이 있는데, 보경에프씨는 아마 운동장 가면 많이 좀, 어, 눈에 띄겠는데요. 네, 예쁩니다.
네, 선수들이 퇴장하면, 선수들이 퇴장하면 다음 순서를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들, 아버님들 좀 지루하신가요? 지루하세요? 아니죠? 네. 혹시 부모님들 중에서 우리 신입생들 부모님 중에서 지금 어, 나 이 한마디는 꼭 좀 하고 싶은 그 부모님 계세요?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 네, 어떠신지. 다들 뭐 얌전하셔서 제가 마이크를 들이대야 말씀을 하실 건가요? 아, 그럼 이따가 하시겠습니까? 저거 눈을 다 피하세요, 지금. 아까까지만 해도 저를 계속 쳐다보던 분들인데 눈을 다 피하고 계신 거예요. 진행할 때마다. 아까 계속 저를 봤잖아요. 근데 왜 이제는 또 모른 척을 해요? 어, 신입생 부모님 맞으세요? 아니에요? 그럼 누구세요? 아, 이 학년이시구나. 그러니까 여유가 있어요. 혹시 일 학년 신입생 부모님 혹시 누구? 아, 신입생 부모님 저 뒤쪽이에요? 그럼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경에프씨 팀들 그 선수를 쭉 만나봤고요. 이번 순서는요, 아, 학부모 인사가 있는데, 어, 부모님들의 정성, 부모님들의 수고스러움, 아마 서석화 구단주께서 그 점을 잘 알고 있는 어, 사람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또 구단 그 스태프들도 그렇고요. 어, 부모님들 어, 걱정도 되시고 하시겠지만 아마 코칭 스태프 또 구단주 잘 믿고 보경에프씨를 멋진 팀으로 같이 한번 발전시키는데 도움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송년회 자리니까 어, 제가 일일이 다 한 분씩 모시고 어, 인사말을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시간 관계상 또 선수들이 또 이제 배도 고프니까 이따가 또 이제 만찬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삼 학년 부모님들 뭐 그 자리에서 좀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삼 학년 부모님들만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삼 학년 부모님들 이게 쭉 일어나세요. 네. 자, 삼 학년 부모님들께서 한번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차렷 경례하면 서로 그냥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이 학년, 일 학년 우리 부모님들과 이제 인사 나누셨으니까 운동장에서도 이렇게 좀 뵈면 어, 따뜻한 커피 그리고 어, 저 아이를 내 아이처럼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삼 학년 부모님들이 똘똘 뭉친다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는데, 네. 자, 이번에는 이 학년 부모님들 자리에서 좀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네, 이 학년 부모님들, 네. 오, 이 학년 부모님들이 단합이 더 잘 되네요. 이렇게 다들. 네, 한쪽에. 자, 이 학년 부모님들께서도 그냥 선체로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고요. 자, 일 학년 부모님들 쪽에는 제가, 어, 제가 이게 결혼한 지가 한 꽤 됐는데 여길 걸으려니까 가슴이 떨려요. 어, 이런 기분이구나.
어, 신랑 신부 할 때 이런 기분이었겠어. 저는 그냥 예식장에서 안 하고 시민회관에서 결혼을 해가지고 이런 느낌을 못 받아봤어요. 자, 우리 일 학년 부모님 일어나 주세요. 네, 제가 이쪽으로 좀 온 이유는 혹시 일 학년 부모님들 중에서 한 분이 그래도 이 분위기를 그래도 아이 이제 어, 성장하는 것을 지켜봐야 되는데 어떤 소감이실지를 잠깐 듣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아이 이름 대시고 어, 그냥 어떠신지 그냥 간단하게. 네, 우리 저기 아버님께서 뭐 가까우시니까 그래 어떠신지, 네, 눈 피하지 마시고, 네, 이미 저는 찍었거든요. 네, 어떠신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일단 그 보경 에프씨라는 좋은 클럽에 이 선택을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그 선수들도 참 그 다 인상도 좋고 열심히 훈련해가지고 살찐 친구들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다 쫄쫄 말라가지고. <laughs> 내년에도 그 우리 그 일 학년 후배들 좀, 좀 못하는 것도 있겠지만 많은 지도도 해주시고 많이 좀 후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일 학년 부모님들 차렷 경례. 네, 고맙습니다. 아유, 누구니 너는? 오빠가 선수예요? 오빠 이름은?
김준영.
준영이 어디 있니? 어, 거기 있니? 어, 닮았다. 동생이 열심히 응원하는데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어, 부모님들까지 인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정말 고생하시는 분들인데요. 이분들은 좀 따로 좀 인사를, 어, 드리려고 제가 우리 학부모를 이제 그 아마 꾸준히 제일 많이 하시는 우리 이인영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네. 자, 이인영 회장님이 정말 꾸준히 일 많이 하시는 분이거든요. 부모님들의 소통의 창구가 돼서 선수들 뒤에서 무럭무럭 잘할 수 있도록 많이 이제 응원도 해주시고 또 회장님하고 같이 좋은 팀 만들도록 우리 이인영 회장님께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이인영 회장님. 그리고, 어, 학부모 총 이 모임에 또 총무를 맡고 계신 우리 배지영 총무님 어디 계십니까? 배지영 총무님, 나 잠깐 일어나 주시죠. 네, 배지영 총무님 제가 아까 보니까 행사장에 저도 한 1시간 반, 두 시간 전에 왔는데 그때부터 여기를 뭐 종횡무진 다니시면서 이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네, 꾸준히 일 많이 하시던데 우리 배지영 총무님께도 고생하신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제, 아, 이게 뭔가 내려왔군요. 그러면은 조명을 좀 꺼주시면, 자, 여러분은 제가 지금부터 이제 뭘 특별히 소개하지 않고 이 영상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플레이.
Hi 서진. 부평 가서 잘하고 나 없다고 집에서 몰래 울지 말고, 응? 연락 자주 하고 게임도 같이 하고 만나서 축구도 하고 놀자, 어? 부평 간다 해서 평생 못 보는 거 아니잖아. 그지? 친하게 지내고 우리 재밌게 놀아서 너무 좋았고 부고 가서도 열심히 해라. 알았냐? 가가지고 허튼 짓 하면은 너 나한테 혼나. 나한테 맞는 거야. 알지? 지금 김용만이 이상한 노래 틀고 있거든? 어쨌든 가서 잘하고 나중에 또 연락, 연락할게. 어차피 우리 연락할 거잖아. 영상편지 괜히 길게 안 써도 되잖아. 맞지? 열심히 해. 사랑해. 안녕. 아, 그리고 하나 더 말할 거 있는데 지금 송년회 하고 있잖아. 너 이거 영상 보고 내가 백 퍼센트 운다 해야 돼.
서진이 형 안녕. 부경 들어와서 형을 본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만나니까 슬프네. 배그도 하면서 친해지고 형한테 많이 까불고 장난도 치고 그랬는데 맞지? 아, 짧은 시간이었지만 많은 추억도 쌓고 재미있었어. 뭔가 형이 없으면 허전할 것 같아. 우리 귀여운 서진이 형 부평고 가서도 열심히 하고 보경 유십팔 때 창단하면 컴백 꼭 해야 돼. 형 보고 싶을 거야. 이 뒤에 있는 형은 좀 안 봐도 되고 가서도 우리 보경이들 잊지 말고 연락 자주 하고 만나면 또 같이 놀고. 그럼 나 이제 게임하러 갈게. 날 잘 챙겨서 고맙고 사랑해 서진이 형. 파이팅!
서진이 형 일 년 동안 너무 고생했고 부평고 가서도 열심히 해. 형을 마지막으로 봤던 것이 병원이었는데 나중에 경기장에서 만나자.
안녕.
서진이 형, 고등학교 가서도 열심히 하고 형이랑 같이 축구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늘 잘 챙겨줘서 고맙고 고등학교 가서도 연락 잘해요, 형. 사랑해요.
서진이 형, 그동안 많이 챙겨줘서 고마웠고 일 년 동안 수고 많았어요. 부평고 가서도 열심히 하세요.
신이 형 왜 나한테 잘 안 해줬어? 그니까 부평고 가잖아. 자, 가서 열심히 해.
돼요? 서진이 형, 부평고 가서도 열심히 해요. 진짜로 잘해요. 화이팅. 서진이 형 공부 열심히 하고 저 보고 싶다고 울지 마요.
형, 부평고 가서 잘해요. 화이팅.
서진이 형, 고등학교 가서도 잘하세요. 화이팅!
형 안녕. 부평고 가서도 축구 열심히 하고 고등학교 가서도 나 무시하지 말고 연락해요. 안녕. 형 안녕. 졸업 축하하고 보고 와서 열심히.
형 졸업 축하하고 고등학교 가서 열심히 해. 연락 자주 하자.
어, 고등학교 가서도 잘해요.
서진이 형, 고등학교 가서도 축구 열심히 하세요.
고등학교 가서 잘해요.
저도 잘해요. 서진이 형, 그동안 수고 많았고 부평고 가서 열심히 해요. 파이팅.
서진이 형 졸업 일 년 동안 고생 많았고 부평고에서 내년에 봐요.
잘 가고 공부 열심히 하고 축구 열심히 해요. 서진이 형, 보고 와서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해서 축구선수 되세요. 안녕.
서진이 형, 일 년 동안 같이 다녀서 좋았고 고마웠어. 꼭 부평고 가서도 잘해.
서진이 형 잘 가세요.
서진이 형, 일 년 수고했고 고등학교 가서도 잘해.
Oh, Jesus, go high school, 열심히, 파이팅!
그날들 지나가면 이제 나도 여러분이 없을 거니까. 흔들리지 마. 이제 나는 괜찮아. 나도 이제 너에게 그대로 그냥 가면 돼.
이렇게 서, 서, 서 있어. 서 있어, 그냥. 서 있으라고. 자, 찍어, 찍어.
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홍서진 군 어디 있어요? 서진이. 이야, 사실 혼자서 얼마나 어, 외로웠을까, 또 혼자서 팀의 형으로서 얼마나 힘든 일도 있었을까. 그런데 이제 어, 중학교 졸업하고 이제 부평고등학교로 이제 진학이 결정이 돼서 또 열심히 이제 운동을 할 겁니다. 이거 영상 동생들이 해준 거 보니까 <laughs> 어때요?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네. 우는 거니? 눈물 나지? 어. 자, 어떤지 편지를 서진이가 아, 갖고 나왔습니다. 서진이가 편지를 우리 후배들에게 낭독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경에프씨 제일 회 졸업생 사 학년 홍서진입니다. 주말리그 서부에프씨 상대의 첫 경기 첫 승을 시작으로 추계대회 진성중학교 경기를 마지막으로 기쁨과 아쉬움 속에 매경기 멋진 경기를 치른 한 해였습니다. 보경에프씨에서의 멋진 추억 가슴에 품고 이제 저는 신장 첫 발을 떼려 합니다.
부모님 오셨어요? 서진이 부모님? 어머니도 좀 나오세요. 오늘 아들도 울고 엄마도 울고. 아, 우리 후배들을 편지를 이제 읽고 있는데 목이 메어서, 목이 메어서 지금 입술이 울적했어요. 자, 그래서 뭐 대신 읽어줄 사람도 뭐 있을 것이고, 네. 편지 내용이 설명을 하나도
성영아, 내가 팀에 처음 들어왔을 때 먼저 말도 걸어주고 챙겨줘서 고마웠어. 빨리 복귀해서 거침없는 플레이 보여주길 바래. 주원아, 너 말대로 추계 마지막 골은 너 덕분에 넣은 것 같아. 형 잊지 말고 형 없어도 훈련 열심히 해. 보경에프씨 주장님, 지금도 지금 있는 애들도 말 잘 안 듣는데 신입생까지 더, 어, 신입생까지 와서 더 힘들 거야. 그래도 주장이니까 팀 잘 이끌어 나가자. 태연아, 올해 아쉽게 놓친 주말리그 득점왕.
내년에는 꼭 해내길 바랄게. 그리고 김신, 초등학교 때부터, 아, 그리고 승부차기 할 때 자신감 갖고 하는 거 잊지 말고. 십일 번 김신, 초등학교 때부터 함께해서 벌써 오 년이 지났다. 이제 헤어져야 하는데 실감이 나질 않아. 형 없다고 울지 말고 지금처럼 훈련 열심히 하고 힘이 필요할 때 멋진 골 기대할게. 서진한테는 직접 서진이가.
필드에서 골키퍼로 갑자기 변행해서 두렵고 부담스러웠을 텐데 어느 팀 골키퍼보다 잘, 잘해줬어. 멋있었고 고마웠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늦게 합류한, 합류한 협력에서 경기를 같이 뛰어보지 못해 아쉽지만 친구들하고 잘 맞춰서 내년에는 좋은 성과를 믿을, 거둘 거라 믿고 짧은 시간이었지만 좋은 추억 만들어 간다, 영원아. 그리고 유빈아, 함께한 일 년 즐거운 시간이었어. 학교생활 열심히 하고 골키퍼 훈련 잘 해내리라 믿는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서진이의 마음이니까 선수들에게 다 일일이 한 번씩 되거든요.
일 년 전 대표님께서 큰 결단을 내려주셔서 제가 보경에프씨에 다시 자신감을 갖고 한층 더 성숙해졌습니다. 믿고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훌륭한 선수 되어 보경에프씨 일 위 졸업생으로서
예대 졸업생으로서 후배들 길, 길 잘 닦아서 대표님께 후배들에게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장님, 덥고 추운 날씨 속에서도 언제나 운동장 한켠에서 저희들 지켜봐 주시고 돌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올해 휴직으로 의기소침해 있었던 저를 발탁해 주신 감독님, 자신감도 많이 불어넣어 주시고 잘 이끌어 주셔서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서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다음은 읽을 수 있겠지?
박코치님과 훈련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고 익혔습니다. 힘들기만 할 수 있었던 훈련 시간 늘 재밌게 지도해 주셔서 견딜 수 있었습니다. 코치님의 많은 관심과 돌봄 잊지 않겠습니다. 보경에프씨에 처음 들어와 낯설고 힘들 때 정 코치님께서 정말 잘해주셔서.